네가 덤벼보아라. 조금만 더. 피를 보게 해주마.
다시 안으로. 악마들은 내 칼날 맛을 볼 것이오. 세체론을 위하여.
분노가 부족해서 안 돼.
죽었군.
나베야! 평화롭게 잠들기를, 자매여.
제길, 내가 너무 늦었어.
나베어 스스로 알고 행한 일이요. 전사는 전장에 발을 들인 순간부터 죽을 각오를.
제길,
나베어 스스로 알고 행한 일이요. 전사는 전장에 발을 들인 순간부터 죽을 각오를 해야 하오. 나베어는 자기 아비처럼 고향을 지키다 쓰러졌소. 이 세상에 그보다 고결한 죽음은 없소. 더 지체할 수 없소. 타시가 폐허 깊은 곳에 있을 테니 어서 가서 조각을 되찾아 나베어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해주시오.
다시 준비됐어.
네. 세계석 조각이 삶과 죽음 사이의 벽을 관통했던 곳이 바로 여기군요. 그 영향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나베어는요?
살아남지 못했어.
그랬군요. 우리는 죽음과 희생에 익숙합니다. 그래도 이런 순간은 견디기 힘들죠. 자, 계속 가야 합니다. 아, 각오 단단히 하십시오. 분명 고통스러울 테니. 고대의 전사들이여, 그대들을 기릴 이 자를 인도하소서. 영혼들을 따라 장막을 통과하십시오. 은비르 에이프라로. 당신은 형상이 없는 땅으로 넘어갔습니다. 저도 직접 경험한 적은 없지만 오래 지체해서는 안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당신은 혼자 싸우는 게 아니오. 불카토스의 자손들은 서로의 뒤를 지켜주는 법.
분노가 부족하다.
또다시 분개하여 다가오는구나, 필멸자야. 어긋난 세상과 타락한 자들을 지키겠다는 그릇된 신념을 품고서 참으로 한심하구나, 버림받은 족속이야. 하지만 나는 너의 가치를 보았다. 이 천지창조의 심장으로 너에게서 천상의 죄라는 굴레를 벗겨주마.
우리가 당신과 함께하오. 선조의 부름에 따라 관문이 열릴 것이오. 가시오, 용사여.
카른 군주님, 조각을 찾는 자가 옵니다.
두려워 말라. 공포는 내 뜻을 따를지니. 오너라, 드라베. 천상의 오물을 씻어주마.
하이엠, 무엇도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어.
너의 혈통을 받아들여라. 태초부터 잘못된 이 세상 또한 곧 순수해지리라.
야, 한결 낫군. 나베어와 오자의 원수를 갚겠다.
그냥 지나쳤으면 조금은 더 살았을 것을. 하이엠, 안돼! 맞서 싸워! 놈들에게 이렇게 당해선 안 돼!
잠시 기다려야 한다. 지금 더
난 죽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 황폐한 영역의 영혼들이야! 내 명에 따라 지옥의 군주를 섬겨라!
생명력이 돌아온다. 분노가 더 필요하다. 분노가 부족하다. 불카토스의 자손을 재촉하지 마라. 새로워진 힘을.
타이엠, 스카르님이 약속하셨는데 널 잃을 순 없어. 타이야.
또 한 번 고대의 악으로부터 살아남았군요. 분노한 영혼이여, 이제 돌아올 시간입니다. 산자의 영혼이 영혼의 장막을 지났습니다. 눈물이 그대를 집으로 인도하기를.
당신은 진정 우리 동족의 귀감이지만 당신의 전투는 끝나지 않았소. 창조의 심장을 반환하거나 파괴하기 전까지는 말이오. 동족의 영혼을 두려워 마시오. 우린 영원히 편히 쉬지 못할지언정 균열을 취하는데 온 힘을 쏟을 거요. 선조들께서 당신의 여정을 안전히 살펴주시게.
잘 돌아왔다 반기고 싶지만 그 눈빛의 의미를 알 것 같습니다. 세계석을 따라 불타는 지옥으로 떠나려는 거군요.
그렇소. 그렇지 않으면 우리 세계는 파멸을 맞을 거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저는 나베어의 마지막 의식을 함께하고 모든 일이 정리되면 당신을 뒤따르겠습니다. 아무리 강한 자도 지옥에 혼자 뛰어들어선 안 되니까요.
나베어는 아버지 곁에 묻힐 거요. 그 둘 모두 존경받을 자격이 있소.
당신들은 어쩔 거요? 세체로는 예전 모습을 되찾지 못할 거고, 아리아도 이제 예전의 고향이 아닌데.
우린 조만간 이주할 거요. 우리가 책임져야 할 것은 이제 이 부서진 산이 아닌 우리 서로이니. 여기 나베어의 유품이요. 당신 말고는 가질 사람이 없소. 잘 사용하고 우리 세계를 위협하는 악을 처단해 주시오.
결코 자비를 베풀지 마시오. 놈들도 그럴 테니. 그럼 안녕히, 친구여.